안녕하세요. 무당언니 강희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2023년 계묘년 상반기 57세 양띠분들 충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핸드폰을 열심히 보려면 하루 종일 쓰려면 충전을 가득해야 되겠죠. 그리고 장전. 우리가 전쟁터 가려고 하면 총에다가 장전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듯이 2023년 계묘년 상반기에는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투자 아니면 사업 아니면 이직 아니면 뭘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하고자 하고 하시는 거를 위해서 뭐를 자꾸 채우시라고 하세요. 상반기에는 든든하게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전쟁을 나가야 되면은 장전도 해야 되지만 배고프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력도 키우셔야 되고 그런 식으로 우리가 멀리 히말라야 산을 간다 생각하시면은 준비할 게 많죠. 장비도 그렇고 두루두루 그런 것처럼 앞으로 하반기를 위해서 내가 뭘 투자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금전을 모아봐야 되겠죠.
네.
그런 것처럼 충전하고 장전하고 준비하시는 상반기가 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떻게 보면은 앞으로를 위해 준비 기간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나요?
앞으로를 위해서. 그렇죠. 전쟁터에 전쟁을 딱 갔어.
네.
총을 딱 쐈어.
네.
총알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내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얼마만큼 준비가 돼 있느냐가 중요하세요.
네, 네.
그래서 멀리 여행을 가신다고 하시더라도 어느 정도 내가 준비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이불도 있어야 되고 멀리 가야 되니까 여름 옷, 뭐 추우면 입을 수 있는 겨울옷 이런 거 잘 점검하시라고. 2023년 계묘년 상반기 57세 양띠분들 상반기에는요. 내가 아주 큰 꿈을 위해서 달리기 위해서 가기 위해서 전쟁을 치르기 위해서 아니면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조금 더 단단하게 준비하시는 그런 상반기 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2023년 계묘년 57살 양띠분들 운세를 알아봤는데요. 건강도 같이 단단하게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당언니 강희였습니다.